포미닛 해체하고 나서 솔로 첫 앨범 나오는 건데 소감이 궁금하고요.
이에 대해서 제가 대답을 하는 게 저는 아예 없던 것처럼 말씀을 하시는 게 조금 속상하거든요. 마치 모든 게 없어지고 처음인 것처럼들 말씀을 해주시는데
어, 최근에 혼자만 큐브 계약하고 남은 멤버들은 각자의 길로 가기로 했는데 해체 결정되고 나서 어떤 이야기를 나눴는지도.
솔직히 제가 얘기할 수 있는 입장에 대해서만 얘기를 드리자면 계속 칠 년 동안 같은 꿈을 바라오고 또 연습생 시절 때부터 쭉 서로 같이 달렸다고 한다면 이제는 서로 각자가 할 수 있는 꿈에 대해서 조금 더 응원해주고 이런 방법을 선택을 하게 된 건데 어, 일단 제가 대답드릴 수 있는 부분이 확실하게 없- 없는 게 이렇게도 저렇게도 얘기를 할 수 없는 입장이잖아요, 사실은. 와. 해체라는 표현이 나는 왜 이렇게 싫지?
음,
포미닛 하다가 솔로 하니까 속 시원합니까? 막 이렇게 물어보는 것처럼 안 속 시원하지.
음, 음,
어떻게 내가 하고 싶은 대로만 살아. 내가 나 혼자서 할 수 있는 결정이 아니라 그런 것들에 대해서 그냥 너무너무 쉽, 쉽게 이게 소비가 된다는 게 친구들은 아직 아무 데서도 내 얘기를 할 수가 없어.
음,
하지도 않았어. 근데 나는 계속 얘기를 하고 있어.
음, 음,
마치 이게 내 앨범이 이제 나오니까 얘기를 하는 상황처럼.
음.
그게 너무 화가 나. 내가 이러, 이뤄낸 게.
근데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.
어, 나는 근데 중요하지 않아. 사람들이 그 기사를 보는 순간 나는 이런 애야. 그런 거가 이제 내 숙제인 거고. 이런 애가 아니에요 라고 말을 할 수가 없는 거잖아. 내가 했는데 이런 애야 그냥. 그게 너무 싫어.
아이고,
너무너무 내 자신이 싫어져.
생각이 너무 많아.
아, 어떡해. 안 멈춰.
아, 어떡해. 현아 많이 울었거든.
안 돼요. 불 켜지 마요.
음.
아, 안 하나. 아니, 인터뷰 안 하고 싶다고 했잖아.
아무 말도 안 하고 싶어.
음, 그치, 알겠다.
근데 그 아무 말을 하고 있는 내가 싫어. 애들이 봐도 너무 싫을 것 같은 거야, 나는.
음.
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해도 상관없는데.